심원장이 올 때가 됐는데.
아, 그 파도가 높아서 못 와요.
뭐라고요? 요트를 사겠다고요?
아, 네. 급하게 사야 하는데 매물이 이 요트 한 척뿐이더라고요.
좋소. 그럼 1억만 주슈.
네? 1억이요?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아니, 요트 1억이면 그리 비싼 것도 아닌데 왜 그래요?
좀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
뭐 하는데 쓰시려고 그러시오?
의료 봉사에 쓰려고 합니다. 섬 주민들은 배가 안 뜨면 진료를 못 받으시거든요. 이동 진료를 가야 하는데 파도가 높아서 여객선 운항이 중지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트를 직접 사서 작은 섬에 진료를 못 받으시는 어르신들을 직접 찾아가려고요.
하하하, 그런 의도라면 내 흔쾌히 깎아줄 수 있지.
정말입니까?
아, 저기 보이는 게 저거 배 아니요?
아이고, 그러네. 아이고, 배다. 배가 온다. 배가 와.
그 후로 배를 타고 섬 봉사를 갈 수 있게 된 나는 요트의 주인 안영주 씨와 친구가 되었다. 우리 의료봉사팀이 섬으로 봉사활동을 나갈 때면 안영주 씨는 직접 배를 운전해주면서 우리와 함께했다. 그렇게 몇 년 후. 뭐라고요? 안영주 씨가 쓰러지셨다고요?
갑작스럽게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남편은 생전에 원장님이랑 봉사활동 다녔던 걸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셨어요. 그리고 부디 계속 봉사의 삶을 이어달라고.
그 뒤로 나는 배의 이름을 안영주호로 바꾸었다. 친구는 곁에 없지만 마치 함께하는 느낌이라 나는 지금도 안영주호를 타고 든든한 마음으로 섬 봉사를 나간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철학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더불어 사는 삶이다. 더불어서 함께 돕고 격려하고 울고 웃는 것이 사람 사는 세상, 살맛 나는 세상이라고 믿는다. 문턱 없는 병원에서 매일같이 환자를 만났던 것처럼 이제는 지역의 아픔을 치유하고 더욱 건강하고 살기 좋은 여수를 만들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치고 싶다. 지금까지 받았던 과분한 사랑을 지역민들에게 돌려드리고 싶다. 비바람이 몰아치고 파도가 거세도 밤하늘에 빛나는 별이 길을 비춰주리라 믿는다.